네, 안녕하세요, 세팅입니다. 오늘의 벨 컨텐츠 같은 경우는 비행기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잤어 인터넷 여행비도서 엘리타스. 여기 보시면은 2인승의 더스터라고 있을 거예요. 가격대는 27만 5천달러. 그리고 이 비행기 같은 경우는 페가수스 이동수단으로 분류가 돼요. 구입 클릭. 그렇다면 이제 비행기를 바로 불러볼게요. 연락처 페가수스, 비행기 탭에서 더스터.
Add-on complete.
그렇다면 저의 통장에서 200달러가 빠져나갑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더스터인데요. 왜 여기에 소환됐지? 여기 원래 레이저가 있는 자리인데. 여기는 어두우니까 일단은 격납고로 들어갈게요. 그렇다면 이제 이 비행기의 디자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날개가 위에 그리고 밑에 총 두 개가 달려있고요. 앞에는 뭐 적당한 크기의 프로펠러가 달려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점, 밑에 보시면은 농약 살포기가 달려있는데요. 이것이 실제로 작동되는지는 이따가 확인해 볼게요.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는 몸체 부분이 길쭉하게 뻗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중앙 쪽을 보시면은 사람이 탈 수 있는 공간이 두 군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공간이 약간 좁고요. 탑승했을 때 보호장치가 없어요. 제가 일단 타볼게요. 뭔가 좋게 표현하자면은 오픈카 탄 느낌이고, 나쁘게 표현하자면은 정말로 위험한 거죠. 온 김에 개조 한번 해볼게요. E키. 먼저 도색 1차 색상은 토리노 레드, 그리고 2차 색상은 아이스 화이트. 그렇다면 이제 나가볼게요. 이제 비행 성능을 한번 볼까요? 제가 한번 날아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출발 스타트 가자! 출발 스타트 가자! 동력이 조금 약해요. 보시면은 하늘을 나는데 엄청나게 긴 시간이 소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날고 있을 때 뭔가 좀 앞으로 쏠리는 느낌이 있어요. 제가 W만 누르면은 점점 가라앉아요. 이건 제가 임의로 계속 하늘로 띄워줘야 돼요. 뭔가 좀 불편한 것 같은데? 하지만 고도가 어느 정도 오르면은 아래로 가라앉지는 않아요. 제가 지금 계속 날고 있는데요. 비행속도를 보시면은 한 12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아래로 수직 낙하를 해볼게요. 그렇다면 속도는 과연? 속도는 과연? 오, 계기판 넘어갔어요. 나이스 샷. 다음에는 선의 능력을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왼쪽, 왼쪽, 나름 준수한 속도로 돌아가요. 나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분명 나쁘지 않긴 한데 오프레스 MK2의 미사일을 피하기는 약간 어려워 보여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제가 오프레스 MK2의 미사일을 피해보겠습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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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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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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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들, 다음에는 비행기의 내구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앞에 그 두 분이 계시는데요. 제가 한번 총을 쏴볼게요. 아프신가요? 아프신가요? 머리를 쏘면은, 아, 정말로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homing launcher를 최대 몇 발까지 버티는지 발사! 한 발! 아, 한 발에 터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어벤져랑 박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박치기! 나이스 샷! 아, 역시나 어벤져는 강력하네요. 더스터로도 상대가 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농약 살포 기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비행기 같은 경우는 X키를 누르시면은 뒤쪽에서 농약을 살포합니다. 여러분들, 저기 보시면은 일반적인 교란장치인 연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농약 살포기 같은 경우는 뭔가 조금 느낌이 다르죠? 농작물에다가 농약을 뿌려보겠습니다. 가자! 아이고, 이번 농사는 잘 돼야 할 텐데 내가 여기 와서 농약이나 뿌려야겠어. 여러분들, 농약은 해롭지만 해충들을 확실하게 박멸할 수가 있어요.
다음에는 항공기 레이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B-21 스트라이크 포스, 그리고 그 옆에 자세히 보시면은 룩소로 디럭스, 노코타, 그리고 다시 B-21 스트라이크 포스, 그리고 저쪽 멀리 큐반 800이 보이는군요. 출발 스타트 가자! 출발 스타트! 출발 스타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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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역시나 꼴찌예요. 이거 진짜 이륙이 안됩니다. 지금 뒤에 보시면은 아무도 없죠? 가자! 아, 이제 드디어 이륙 성공했습니다. 와, 인간적으로 너무 느린데? 지금 지도 보시면은 꼴찌예요. 잠깐만, 이거 누구지? 저 친구는 저보다 더 느리네요. 보시면은 제가 꼴찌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1등은 노코타예요. 스타트! 스타트 가자! 스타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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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가 이렇게 느려 다들? 에? 아, 여러분들 과연 제가 여기서 몇 등 할지? 나니? 오! 벨럼 이겨라 제발! 와, 여러분들 제가 벨럼보다 더 빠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앞에 있는 비행기 뭐죠 저거? 아니? 그래도 꼴찌 아니에요.
Nice.
나이스 샷 2등. 그렇다면 이제 더스터에 대해서 종합적인 평가를 듣고서 마무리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비행기는 살 필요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세팅이었습니다.